안녕하세요. 박다영의 비타민TV 시작합니다. 세종 가로수길 어반아트리움 P5 건물이 보이고 있어요. 저 위에 보이는 저 날개, 우주선이 날아오르는 듯한 모습이기도 하고 나비의 아주 날개 같기도 하면서 또한 잠자리의 날개의 섬세함을 가진 그런 모양이 아닌가 제가 <laughs> 혼자 생각해봤습니다. 메가박스 영화관이 지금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입니다. 아마 십이월 중에는 인테리어 공사는 끝이 날 것으로 보여요. 오늘 보여드리는 상가는 비 백십구 호입니다. 지금 이렇게 코너에 있는 상가예요. 남쪽과 동쪽을 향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제가 옆으로 돌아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그림자가 보이는 지금 조면이 다 이 상가예요. 백십구 호 보이시죠? 열려라 참깨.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남쪽을 향해서 이렇게 보이고 동쪽으로도 보이고요. 아직은 앞에 건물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지금 썰렁해 보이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게 되겠죠. 지금 보이는 여기 넓은 면 뒤쪽이 백십팔 호인데요. 여기 백십구 호가 십오 점 삼 평 정도 되고 거기 백십팔 호가 십사 점 오 평 정도 되니까 혹시 원하시면 양쪽을 터서 한 삼십 평 가까운 평수로 쓰실 수도 있으십니다. 나가서 주변을 한번 볼게요. 저기 주상복합 보이고 요 앞으로도 이제 뭐 오피스라던가 레저시설, 호텔, 위락시설 이런 것들 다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은 광장으로 남겨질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음, 쇼핑 중에 휴식하거나 앉아서 시간을 보내거나 할 수 있겠죠. 영화관이, 어, 이제 들어와 주기만 하면 사실 여기는 집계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다른 작은 그 상가 건물들처럼 그냥 엘리베이터를 타고 쓱 영화관에 갔다가 바로 쓱 가버리는 그런 건물이 아니라 구석구석 돌아보고 쇼핑하고 음식 먹고 하는 그런 상가죠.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무엇을 필요로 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여기에 자리 잡고 딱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비타민티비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세종의 다정한 박다영이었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